안녕하십니까. 실전사주풀이 시간 마흔네 번째. 오늘은 재물을 쫓다가 힘든 삶을 사시는 남자분 사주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실전사주풀이는 얼마 전 저와 상담을 하셨던 분 사주로 당사자께서 사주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공부자료로 본인의 사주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저와 상담을 하신 내용입니다. 제가 사주 형국을 살펴서 파악을 해보니 어, 사주 흐름이 좋고 막힘도 없이 흐르니 좋은 사주가 됩니다. 큰 나무로 태어나신 분이 사주 유통이 잘 되고 인성 발달과 월지 장생으로 확, 학당이 되니 학문성이 있어 학문을 지고 가면 명예와 재물이 자연 따라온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본인이 모 국가기관 지역의 장으로 퇴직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학문을 지고 식상으로 설하니 가르치는 일에도 좋습니다 했더니 대학에서도 강의를 하셨다고 합니다. 또 사주의 관인세가 약하니 어, 학문이나 실력에 비해 관의 위치가 너무 높지 않습니다. 성과물이 잘 나오지 않고요. 자, 선생님은 평생 숙제가 있습니다. 무엇인고 하니 평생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되고 여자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벌써 겪으셨다고 합니다. 그 국가기관에서 어, 정년퇴직을 하시고 어떤 분이 투자하면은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다 해서 어, 모텔에 큰 돈을 투자하셨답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망하셔가지고 신용불량이 되셔버렸어요. 근데 신용불량이 된 것까지는 좋은데 그 시기에 모 대학의 총장으로 가시게끔 모든 게 준비됐는데 이 신용불량이 되다 보니까 그 어, 총장 자리는 이러한 신용이 문제가 되면은 안 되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도 못 가게 되고 또, 어, 좀 지내다 여자분을 우연치 않게 알게 돼서 사귀다가 그게 또 지금 부인에게 어, 알려져 버려 가지고 결국은 또 지금 별거까지 하고 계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평생 숙제가 재물 쫓아가면 안 되고 여자 조심해야 된다는 게 결국을 결, 겪어버렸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분의 사주를 풀어보면서 어떻게 이러한 통변이 나오게 됐는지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실전 사주를 하실 분 사주팔자가 됐네요. 같이 한번 볼까요? 임진년, 신해월, 갑술일, 기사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한번 볼까요? 본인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당당한 나무로. 자, 연간의 임수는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진토, 흙, 큰 흙이죠. 신금, 작은 쇠. 해수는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술토, 큰, 큰 땅, 큰 흙이죠. 기토, 작은 흙, 사화, 큰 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오행은 빠진 것 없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죠. 예. 그리고 흙이, 흙기운이 좀 제법 있고 물기운도 좀 있고 그러네요. 큰 불도 있고 오행이 골고루 있다는 얘기죠. 자, 육친 한번 볼까요? 임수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진토 내가 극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신금은 나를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해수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술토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기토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그 다음에 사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사주에 재성이 좀 많죠? 어, 인성도 좀 많고 사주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사주 형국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요. 큰 나무가, 큰 나무가, 어, 해월에 태어났네요. 추운 겨울, 겨울에 태어나서 등령을 했죠. 등령을 했는데, 이 자칫 이 추운 겨울 태생의 나무라 추위에 떨까 걱정되는데, 큰 불이 이렇게 또 생을 해, 저 햇빛을, 햇빛이 내리쬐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음, 조후도 좀 맞춰주고 있고, 또 뿌리박을 땅들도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사주에서 보면은 어, 흐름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보면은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흐름도 괜찮다는 얘기죠. 음, 그러다 보니까 흐름도 괜찮은데 이 사주에서는 약점이 뭐냐면은 이 쇠예요. 이 쇠는 작은 쇠죠. 어, 이 작은 쇠가 작다 보니까 사화 안에 경금도 있고 물론 술토 안에 신금도 있지만 시-, 요 술토 안에 신금 역시 적고 사화 안에 경금은 이 열기로 좀 녹고 있는 형상이다 보니까 어, 통관을 제대로 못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신금이 예, 작은 쇠로, 쇠로 통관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이 많은 흙들을 갖다 받아가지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이어야 되는데 이게 좀 작아서 통관의 이 출구가 좀 작아서 이게 가장 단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관성인데 말이죠. 관성, 관성이 약하다. 이게 직업은 관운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약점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사주가 인성이 상당히 발달됐어요. 큰 물, 큰 물. 그죠? 또 어, 약하지만 관인상생까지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학문을 지고 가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학문빨이 좋고 학문성도 괜찮고, 그 다음에 해수와 장생지다는 얘기예요. 장생지다 보면 요게 어, 학당이 돼요. 학당. 그러니 학문성이 더더욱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먹었으니까 또 이렇게 소통을 시켜주니 사화 큰 불에다 소통을 해주니까 좋다는 얘기예요. 또 사화는 또 먹고 나무에 생을 받아가지고 활활 타오르는데 옆에 흙들한테 설을 해주니까 또 유통이 되고, 상당히 사주가 괜찮게 흐르는 사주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사주는 반드시 반드시 학문을 지고 가야 학문을 지고 가야 아, 됩니다. 재물을 쫓아갔다든가 그러면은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 이 정평 편재들이 은근히 많아요. 큰, 큰 흙, 작은 흙들이. 그러다 보니 요쪽으로 눈을 돌리기 쉬운데, 운에서 만약에 흙이 더 오게 되면은 이 물을 갖다가 막 탐재견이 돼버려 가지고 그런 기운이 있어서 어, 오히려 탐, 재물을 탐, 탐하다 보면 명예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제가 그분에게 절대적으로 여자 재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 부분이 눈에 띄었던 얘기예요. 그리고 단점이 이 쇠가 너무 적다는 것. 그래서 이분 운은 쇠로 받아야 통관이 아주 좋습니다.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해가지고 이렇게 쇠 기운이 더 큰, 더 받아야 이, 음, 소통이 원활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좋습니다 말씀드렸고, 어, 관원이 좀 약해서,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라든가 그거에 비해서 결과물이 별로 안 좋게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이 그겁니다. 그리고 이 학문성이 발달돼 있고, 이렇게 보면은 그 불로 이렇게 설기를 시키다 보니까 이런 나무로 태어난 분이 인성이 발달돼 있고 관인상생돼 있고 나무로 설기를 시켜주다 보니까 이런 가르치는 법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반드시 학문을 지고 가야지 엉뚱하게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재물. 예. 결국 이 사주에서는 이 재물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물 조심, 여자 조심 하라고 그랬는데 결국은 이분이 음, 그 모텔에, 모텔에 큰 돈을 투자를 하셔가지고, 어, 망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용불량이 본인이 되면서 모 대학에, 어, 총장으로 가실 수 있는 여건이 됐는데 이런 신용불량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으면은 임, 임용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물을 쫓다가 명예까지 잃어버렸고, 그 다음에 우연찮게 여자분을 사귀게 됐는데, 제가, 어, 여자를 사귀면 그 여자 조심하시라고 그랬는데 사귀어가지고 요걸로 인해서 또 위헌 위기까지, 별거에다가 이혼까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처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이 사주가 참 괜찮아요. 괜찮은데 자기의 종목, 자기가 가야 할 길은 이 학문의 길인데 자꾸 이 재물을 쫓다 보니까, 어, 이, 이분 사주에 은근히 재가 강한데 재물을 쫓아다 보니까 학문이 무너지고 명예가 무너지다 보니까 인생도 같이 무너져 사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주 좋다고, 사주 좋다고 하지만은 이런 단점이, 단점이 반드시 음, 사주 팔자에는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단점을, 이 단점, 그 다음에 주의할 점, 요거를 쫓아가게 되면, 흉한 기운을 쫓아가게 되면 반드시 그러한 일을 겪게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학문, 그 다음에, 어, 이런 그 전문성, 이런 거를 지고 갔으면은 굴곡 없이 사실 건데, 어, 이런 재물을, 재물을 쫓아가시고 여자를 쫓아가셔가지고 인생이 조금 굴곡이 많았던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음, 사주 흐름도 괜찮고 하는데, 음, 인생의 선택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안 겪어도 될 어, 굴곡을 겪게 된 사주 팔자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어, 실전사주풀이 시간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